어, 삼백 인 성경 교사 양성을 위해서 어, 제가 십오 분 동안 어, 제자훈련 성경 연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 말씀으로 양육될 수 있을까? 예수님의 재림하시기 전에 품성의 그물과 말씀의 그물로 준비될 그런 영적 칠십 인이, 영적 백이십 명이, 영적 삼백 인이 어떻게 준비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오늘부터 그 삼백 인을 성경 교사를 양성하기 위하여 십오 분 동안 제자훈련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 일은 성경으로 돌아오는 운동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는, 새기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에는 창대하리라고 확신하면서요. 십오 분이라 솔직히 짧습니다. 성경 연구하는 것 자체가. 그러나 이 짧은 시간에 짧게 요약한 이 말씀이 설교가 아니고 성경 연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연구하셔서 많은 영혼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시고, 왜요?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제자를 먼저 삼고 침례를 주고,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지키게 하라 하신 것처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 영혼들에게 가르치시길 바랍니다. 가르쳐야 이 말씀이 기억됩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의 일 절입니다. 일 장 일 절. 성경은 성육신된 책입니다. 성경은 성육신된 책입니다. 예수님께서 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람의 하나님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신성의 모습으로 그대로 오신 것이 아니라 인성을 취하시고 오셨습니다. 인간의 모양을 신성, 인간의 모양을 신성 위에 덮으신 것이죠. 그러므로 인성으로 신성이 가리, 가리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육신된 분이신 것처럼 이 성경 또한 뭡니까? 성육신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왜요? 이 성경 말씀은 인간의 글로 쓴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뭐와 같습니까? 출애굽기 삼 장에 예, 모세가 보았던 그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 그런 것 같습니다. 불은 불인데 뭐에 모세가 보고도 죽지 않았던 것. 성경은 우리가 보긴 보아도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인데도 죽지 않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성경은 성육신된 책이다. 하나님의 신성이, 영광이 이 인간이라는 글 속에, 글 속에 감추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기도하심으로 말씀을 연구하게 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과 품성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누구와 계셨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누구시라? 하나님이시라. 그러므로 이 말씀은 곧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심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이 곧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런데 옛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보아도 하나님인 것을 잘 몰랐던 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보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잘 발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도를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될 때 시므온과 같은 예수 갓난 아기 속에서도 그분이 메시아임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이 곧 누구시라? 하나님이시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죠. 그런데 일 장 십사 절에 우리 가운데 뭡니까? 말씀이 뭐가 되셨어요? 그 말씀이 창세 때 그 말씀하신 그 말씀, 말씀의 하나님이 뭐가 되셨어요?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성육신하신 거죠. 예. 거하심에 그 영광을 우리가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이 영광은 성령의 지도를 받는 사람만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이 뭡니까? 육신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 휘장 안에 있는 분을 볼 수 있는 일은 성령을 통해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영광을 보시길 원하십니까? 봐야 될 것이죠. 자, 성경은 약 천육백 년 동안 사십이 명의 저자들이 인간의 언어로 그들의 개성에 따라, 문화적인 습관에 따라, 그 시대의 배경에 따라 기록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들을, 그들에게 감동을 주시고 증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록한 것이죠. 그러므로 주 저자는 하나님의 성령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 성경이 어떻게 모아졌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그러므로 성경은 다 뭐예요? 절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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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들끼리, 같은 단어와 같은 단어끼리, 같은 문맥과 같은 문맥끼리, 같은 사상과 같은 사상끼리, 그리고 뭡니까? 같은 장과 같은 장끼리, 이렇게 다 짝이 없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연구하시길 바랍니다. 자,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것들을 뭐 하셨다고요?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이 성경이, 이 성경이 모아진 건, 이 성경이 육십육 권이 이렇게 한대로 모아진 건 누가 모으신 거라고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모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그 여호와의 입이 이것을 명하셨고, 그러므로 여호와의 입이 사람을 통하여 그들에게 증거했고 감동하심으로 그 사람들은 이것을 기록하였고 하나님의 신이 이 모든 책을 모으셔서 하나님의 성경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을 읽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을 읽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길까? 자, 성경에 어떤 능력이 있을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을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오 분 가지고 되게 짧아요. 간단하게 할지라도. 자, 최대한도로 짧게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된 것으로. 모든 성경이 누구의 감동하심으로요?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그러므로 인간이 높임을 받을 이유가 하나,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장로님들이나 집사님들의 마음 가운데, 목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그 다음에 뭐예요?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성경을 여러분이 연구하고 탐구하게 될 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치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교훈하시, 교훈하시고자 하는 교훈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거기에는 교훈이 있고 거기에는 책망의 기별이 있습니다. 아비가 아들을 징계하고 책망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 하심으로? 너무너무 사랑하심으로 죄에 휩쓸려, 죄에 익숙한 우리를 뭐예요? 이 죄 가운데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말씀 속에, 성경 속에 뭐예요? 교훈이 담겨 있고 책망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책망 속에는 슬픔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그분의 가슴이 터져버린 심장에 그 피 흘림이 있습니다.
책망과 그 다음에 뭐예요? 바르게 함과. 아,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은 인간을 바르게 합니다. 온전케 합니다. 바르게 함과 의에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뭐 한다고요? 온전케 함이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망가진 우리의 모든 정신과 육체가 다시 한번 완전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된다는 얘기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됩니다. 예전에는 나 자신만을 위해서, 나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세속적인 야심과 야망에만 몰두했지만 이제는 뭡니까? 이 성경을 연구하고 탐계, 탐구하게 되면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돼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될 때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면 어떻게 해요? 하늘이 온전한 것처럼 우리도 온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우리도 온전해야 되기 때문에. 왜요? 하늘에 가서 살 사람들은 그 나라에 적합한 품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 말씀이 곧 누구시라? 하나님이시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펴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로마서 일 장은 복음에 관한 얘기입니다. 복음에 관한 얘기예요. 그런데 십육 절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뭐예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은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이 아들은 예수입니다. 이 예수는 뭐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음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까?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에게 뭐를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 허덕이고 있습니다. 신음하고 있습니다. 왜요? 언젠간 죽어야 되기 때문에, 사망 가운데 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불쌍히 여기사 당신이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아들을 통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생명에 이르게 하시고 뭐를 주신다고요? 예, 생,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것이죠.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므로 성경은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은 곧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서, 말씀 속에서 변화시키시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예, 만나시길 꼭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성경이 누구에 관한 책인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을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성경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 성경은 누구에 관한 책이에요? 성경에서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아, 보니까 우리가 성경을 탐구하고 연구하게 되면 뭐를 얻는다고요? 아, 예, 영생을 얻는다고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게 되면 분명히 영생을 얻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성경이 곧 누구에 대하여 증거하는 거기 때문에, 예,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므로 성경은 곧 누굽니까? 예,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예수님을 이 말씀 속에서 성경 속에서 발견하게 되면 뭐예요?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분이 무엇, 어떤 분이시니까요? 생명의 하나님이니까. 그분은 생명을 창조하시는 분이십니까? 만, 예, 생명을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성경인, 그래서 이 성경은 생명나무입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죽음밖에 없는 땅에 여러분이 살기를 원하신다면, 생명을 얻기를 원하신다면 성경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그 성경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생명나무십니다. 성경은 생명나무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아니, 참, 창세기 삼 장에 말씀이 같은지 아닌지 이 장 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생명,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그랬죠. 아, 여기에 보니까 뭐가 있습니까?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그렇죠. 아담은 이것을 먹고 뭐 할 수 있었습니까? 영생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죄로 말미암아 이 영생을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다시 왜 잃어버렸을까요? 이십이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뭐예요? 생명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그러므로 생명나무를 따먹게 되면 영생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는 뭡니까? 이 생명나무를 따먹지 못하게 됐습니다. 왜요? 죄 가운데 영원히 살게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서 막으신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의 조치입니다. 그래서 생명나무를 더 이상 따먹지 못하게 되고 이 땅에 죄의 삯은 사망이 되고 죽음이 온 것입니다. 사망의 땅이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랑하시고 인류를 사랑하셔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아들을 보내사 뭐예요? 다시 한번 그 생명나무를 실과를 따먹도록 하신 것이죠. 바로 그게 성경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아까 읽었던 너희가 성경에서 뭐를요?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결국 이 성경은 뭡니까? 생명나무입니다. 예수님 또한 생명나무인 것이죠. 여러분이셔 이 말씀을 연구하고 탐구하셔서 생명나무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때 영원한 우리 사랑의 하나님을 사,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고 어, 그분과 영원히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첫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